독일군 신병이 지뢰밭 한복판에서 감자를 캐고 있는 소련 소년을 발견하곤 곧바로 소총을 겨누며 쏘려고 했죠. 소년은 즉시 삽을 버리고 두 손을 들어 무기가 없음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독일군의 군견이 달려와 소년 앞에 서서 보호하기 시작했죠. 소련 소년에게도 쿠자라는 사냥개가 있었는데 두 개들의 친밀한 모습을 본 병사는 이들이 친구 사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다른 독일군 장교가 큰 소리로 이상 없냐 물어봤지만 신병은 재빨리 괜찮다고 답한 뒤 손짓으로 소년에게 도망갈 기회를 줬죠. 쿠자의 도움으로 소년은 무사히 돌아가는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남자가 총을 들고 나타나 삽을 발로 차면서 감자를 모두 내놓으라고 협박했죠. 쿠자가 달려들려고 하자 소년이 말렸습니다. 욕심이 생긴 남자 쿠자까지 처리해서 먹겠다며 감자와 개를 모두 내놓으라고 협박했죠. 소년은 무슨 일이 있어도 쿠자를 보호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바로 그때 독일군 차량이 도착했고 남자는 겁에 질려 손을 들었죠. 소련 소년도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자는 하얀 천을 흔들며 독일군에게 항복하려 했지만 실수로 지뢰를 밟아버려 폭발과 함께 생을 마감했죠. 바로 그 순간 독일군 장교가 소년에게 총구를 겨눴고 쿠자는 주인을 보호하다 대신 맞았습니다. 그때 독일군의 군견이 장교의 손을 물어 더 이상 총을 쏠 수 없게 만들었죠. 장교가 벗어나려 발버둥 쳤지만 군견은 절대 놓아주지 않았고 결국 장교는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의식을 되찾은 소년이 보니 쿠자는 자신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상태였죠. 소년은 즉시 감자 자루를 비워들 것으로 만든 뒤 쿠자를 끌고 마을로 향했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 끌어당겼지만 빨리 이동할 수가 없었고 마을에 도착했을 땐 이미 쿠자는 세상을 떠난 뒤였죠. 그로부터 50년 후 불도저가 마을을 철거하러 왔을 때 운전기사가 어떤 무덤 앞에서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어 그 무덤에 경례를 했는데 그곳은 바로 온 마을을 구했던 용감한 개 쿠자의 무덤이었죠. 여러분, 진정한 영웅은 네 발로 걷는 친구일 수도 있지 않나요?